안녕하십니까, 이주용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은 채무자가 일정하고 정기적인 급여나 소득이 있는 경우에 신청하는 절차입니다. 소득에서 세금이나 월세 등 비용, 최저생계비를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으로 변제하는 제도인데요. 간혹 지인이나 친척에게 채무자 자신의 이름을 빌려주고 사업을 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다른 사람에게 사업자명의를 빌려준 경우 절차 진행의 문제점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상담자분의 기본사항을 말씀드리면 현재를, 현재는 버스를 운영, 운영, 운행하면서 급여를 받고 있, 있는데요. 그 이전에 사업자로 개인 사업을 하셨던 분이었고 사업이 적자에 있어서 대출을 받고 카드 돌려먹기를 통해 운영하다가 결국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경우에 본인 명의의 사업자 외에 다른 사업자가 추가로 있었습니다. 자신이, 지인이 자신 명의로 사업을, 사업자를 낼 수가 없으니까 채무자에게 이름만 빌려달라고 해서 사정을 해서 별 생각 없이 명의만 빌려줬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에는 채무자 자신이 이렇게 개인회생을 하리라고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던 것이지요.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 이 부분을 구체적으로 소명하였습니다. 명의만 본인 것이고 운영은 지인이 운영하고 그에 따라서 수입도 지인이 수령하였고 이를 운영 관리하는 것도 지인이 하고 있어서 관련 자료를 제출하였는데요. 만일 이 부분이 법원에서 인정받지 못한다면 이는 채무자 본인의 수업으로, 수입으로 보아서 청산가치에 반영해야 합니다. 그래서 변제율이 상향이 되고 그렇게 되면 매월 변제해야 되는 금원이 높아지는 효과가 발생되겠죠. 그런데 최근 법원에서는 사업자 명의를 타인에게 빌려준 것에 관해서 추가 보정명령을 발령하였습니다. 내용은 어, 사업자 명의를 빌려준 것은 본인 사업자 명의를 빌려준 것은 운영은 본인이 하든 또는 지인이 하든 상관없이 사업을 하면서 발생한 어, 지난 일 년간 소득을 산정해서 이를 청산가치에 반영하고 이에 따라서 어, 변제계획안을 수정해서 상향해서 제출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법원에서는 이에 관해서 어, 소명자료를 제출하였음에도 어, 사업자가 본인 명의로 대했다는 것, 그래서 하지만 자신의 수입이 아니라는 것, 소명자료를 냈지만 이를 인정해주지 않고 있는 것이죠. 다만 지인이 운영하던 사업자가 어, 경제 불황으로 이천십팔 년 삼, 사분기에 폐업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저희 사무소에서는 사업 운영 기간 동안 업무 시작에서 폐업일까지 부가가치세 표준증명과 폐업사실증명원 등을 제출해서 보정을 한 상황입니다. 이와 같이 개인회생을 진행하다 보면 본의 아니게 사업자 명의를 빌려주는 경우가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 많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개인회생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은 이주용 법무사에게 문의하십시오. 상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개인회생을 신청할 때 다른 사람에게 사업자 명의를 빌려준 경우 절차 진행의 문제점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